네네, 나가요.
아우, 열받아 진짜.
아, 잔뜩 났네. 뭐 또 용석이?
냉수 반컵 출수 중입니다.
아, 이제야 살 것 같네. 아우, 날씨가 왜 이렇게 더운 거야? 아, 진짜.
더위 때문에 짜증나는 거 맞아? 또 싸웠지?
싸운 거 아니고 헤어진 거거든?
네네. 그러고 있다가 또 며칠 뒤에 만나겠지 뭐.
이번에 진짜야.
야, 내가 그 말만 몇 번 듣고 있는지 아냐? 어? 아, 이번에 또 왜? 뭔 일인데?
아니, 야, 내가 최근에 카카오톡 프로필이랑 배경화면을 싹 바꿨거든? 근데 사진은 안 지우고 그냥 숨김 처리만 해놨어. 근데 그거 가지고 혹시 헤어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 마음이 바뀐 거야? 하, 야, 이게 그렇게 큰일이야?
<clears throat> 용석이가 너 많이 좋아하긴 하나 보다.
아, 웃지 말고 나 심각해.
너가 차인 거야? 아니면 찬 거야?
야!
아, 알겠어. 알겠어.
아, 진짜 이걸로 몇 시간 싸운 줄 알아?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돼.
야, 너 그래놓고 용석이가 미안하다고 하면 바로 풀릴 거잖아.
아, 그거야. 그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니까 당연히
아, 그것 봐. 너네는 대화는 충분히 하면 다 해결된다니까? 근데 감정이 너무 앞서. 그러니까 매번 싸웠다, 만났다 이거 반복하는 거 아니야?
맞긴 한데.
너도 용석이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좀 해보라고. 어?
아, 그래. 그래야겠지.
어. 야, 근데 너 생각보다 연애 상담 꽤 하지 않냐?
응?
아니, 너도 그렇고 미주도 그렇고 뭐 싸울 때마다 나한테 얘기하잖아.
그치?
근데 왜 난 연애를 못하지?
어?
아니, 너는 용석이랑 수십 번을 만났다 헤어졌다 반복하는데 나는 한 번에 못하잖아. 아, 이게 맞는 거야? 나 진짜 안 믿겨.
연애할 생각이 있긴 해? 난 너 연애할 생각 없는 줄 알았지.
야, 요즘엔 그 흔한 소개도 안 들어오더라?
너는 기준은 높은데 눈은 발바닥에 달려있잖아.
어? 야, 내가 기준이 높다고?
곰상에 착하고 키는 뭐 너보다 좀 크면 되고?
딱 그거. 아, 근데 뭐 기준이 그게 높다고? 야, 그리고 뭐 발바닥?
그러면 뭐해? 어? 만나는 남자는 주구장창 원숭이상에 싸가지 없고 이기적이고 속 좁고 쪼잔한 놈들. 야, 그게 눈이 발바닥에 달린 거지 뭐냐. 그리고 눈치는 더럽게 없어가지고 너 좋다고 그렇게 티를 내는데 하나도 못 알아먹고 다 포기하게 만들면서.
누구? 누가 나 좋아했었어?
헤이, 됐다. 지금 말해봤자 무슨 소용이냐.
야, 아, 뭐 티를 내야지 할 거 아니야. 나 진짜 전혀 몰랐어.
티를 냈어. 티를 냈다고. 어? 매번 만나면 챙겨주고 쳐다보고. 그리고 그뿐이야? 연락이면 연락, 선물이면 선물, 기타 등등.
아, 수많은 남자들을 울리고 답답하게 만든 당신은 연애할 자격이 없습니다.
야, 내가? 야, 내가 대체 언제?
됐어. 지금 말해봤자 뭐 의미 있어?
아, 야, 답답해, 진짜.